<laughs> 야, 진짜. <laughs> 야, 너무하지 않냐, 이건 진짜? 가자, let's go. 일단, 대필 유도. <laughs> 자, 우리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 첫 번째 액세서리, 예, 반할버드입니다. 오, 약간 도끼를 한 손에 드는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표절이에요. 바로 던파 듀얼에 <laughs> 존재하는, 예, 창 쓰는 캐릭터를, 예, 백 퍼센트 표절한 악세사리이기 때문에, 보시죠. 우선은, 네, 반할버드. <laughs> 자, 기술부터 보기 전에 외형은, 네. <laughs> 예, 비슷하죠? 약간? 약간 비슷해. 근데 이제 모형만 좀 다르네. 도끼네, 여기는. 하지만, 자, 기술해 보시면은, 자, 씨씨 뒤로 당기죠? 아, 여기도 있네요. <laughs> 어, 자, 너무 똑같은데? 어, 자, 너무 똑같아. <laughs> 그 다음에, 자, 한 바퀴 돌리면서 내려찍기. 아, 여기도 있네요. <laughs> 그 다음에, 자, 대시 X. 예, 올려치기인데, 아, 여기도 있네요. <laughs> 네, 아, 너무 똑같아요. 너무 똑같아요. 그 다음에, 자, 모았다가 찌르기인데, 설마 이것도, 아, 있네요. <laughs> 그 다음에, 자, 모았다가 위로 찌르고 뒤로 보내기 있나요? <laughs> 아, 이거는 이제 반쯤 유사네. <laughs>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점프해서 내려찍고 날리기. 이것도 있나요? 오, 점프를 안 하네, 대신. <laughs> 좋아. 그 다음에, 자, 위로 올려치고 내려찍기. 과연 이것도 있을까요? 자, 봅시다. 아, 이것도 있는데, 이건 시동기가 점프네, 여기는. 음, 그 다음에, 자, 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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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오케이. 이거, 이거 있나요? <laughs> 자, 좀 큰 화면, 화면으로 보여드릴까요? 야, 이거, 이건, 이건 좀 재밌네. 자, 큰 화면으로 보시죠. <laughs> 야, 진짜. <laughs> 야, 너무하지 않냐, 이건 진짜? 네, 그렇습니다. 연계도 있다거든요, 연계? <laughs> 으아. 음, 참, 애매하네.
디즈니 닌텐도도 표절하는 놈들인데 우산겜 정도야 쓸 수도 있지 크크.
<laughs> 이야, 진짜. 와, 너무 똑같아서 참. <laughs> 어이가 없다, 어이가.
네, 그렇습니다. 이제 국산 게임을 슬슬 이제 표절해서 영역을 넓히고 있는 겟앰프드 참 무섭네요. 그럼 악세 리뷰 들어가시죠. 우선은 네, 도끼 형태의 창인데 뭐 우연의 일치, 연예인병의 과대망상일 수도 있겠죠. 그쵸? 자, 보겠습니다. 어, 연기 기술이 있는데 볼까요? 자, 보자. 아, 이런 식으로 연기가 좀 있답니다. 음, 기술 볼게요. 자, 씨씨. 오, 뭐야. 원, 투, 쓰리. 아, 무한이구나. 아. 그러니까 내가 계속 연기를 하는 거에 무한이네요. 오, 하고 X 되나? 되네? 야, 이런 식으로 하고 XC 되나? 되네? 아, 이런 하고 X? 오. 아, 이런 식으로 재밌다. 그 다음에 X. 이것도 연기 되겠죠? C는 안 되고 X 누르고 안 되네, 이건. 그 다음에 대시 C. 아, C만 연기야. 아, 이런 식으로. 아! 대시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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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와우! 그 다음에 대시 X, 대시 X, X, C. 안 되나? 이거 연기가 좀 많고요. 그 다음에 점프 C는 무릎치기, 점프 X, 아래 배기. 오, 이것도 연기되네. C가 연기가 그냥 무조건 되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엑스씨도 되고. 오. 그 다음에 제트씨. 야! 모으면 가불이야! 안 모으면 그냥이야. 제트엑스. 야! 모으면 가불이야! 이거 콤보 되냐? 되네? <laughs> 오, X에 하나 있다고요? 잠깐만. <laughs> 좀 맛있는데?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대필 하단, 대필 한 발짝 앞에 가서 하단, 찍기 판정. 그 다음에 점필 하단, 그리고 필. 오, 맛있는데요, 은근히? <laughs> 역시 <laughs> 역시 나 남의 게임이라 그런지 맛있네. <laughs> 이거 노강입니다. <laughs> 진짜 <laughs> 남의 게임 뺏겨오니까, 그러니까 연계가 진짜 많네요. 이런 식으로.
씨씨 이런 식으로. 테스트에서 이타 가불이었는데 확인 좀요. 그러니까 뒷막기란 거지 이게. 가드해봐 야수야. 야수가 좀 벙순이라 중간에 아예 정면 가드네요. 음. 오케이. 그 다음에 필 가불이었다고요? 필은 어, 가불이라 적혀있으면 가불인데 안 적혀있으면 가불 아니겠죠? 그 다음에 대필 하단 있다고? 그래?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안 되고 점필 대필. 아, 오케이. 아! 오, 이런 식으로. 일단 연기가 많으니까 좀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예, 던파 듀얼 하러 가볼까요? Let's go! 자, 그럼 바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일단 콤보 할 때면 대필 점필이 있겠고요. 씨씨 연기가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캐릭터 많이 느끼고 해보겠습니다. 자, 가자! 야! 뭐 유도가 있네, 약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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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저, 저, 뭐야? 하지 마면 걱정 마세요. 제가 다 생각이 있습니다. 이렇게 콤보가 힘들다? 그럼 그냥 이제 <laughs> 무지성 필살기 쓴다 생각했거든요, 어젯밤에. 이미 다 나의 그 아이디어는 정해져 있어. 예? 여차하면 무지성 필 쓰면 된다고. 어, 똥컴, 콩쿠니컴, <laughs> 제주도. <laughs> 뭐야, 진짜 튕겼어? 아, 관절렉이에요? 좋아요. 아니, 누구야? 아이, 진짜, 에? 가자. 안 튕겼겠지? 그렇지. 우와. <laughs> 야, 뒷바퀴야, 이거 뭐야? 이거 뒷바퀴 아닌데 반박자 좀 까다롭네. 어! 좋아. 어라라라라라라라! 아라라라라라라! 어라라라라라라! <laughs> 졸라 좋은데, 이거? 수, 사, 수, 사. 오! 많이 느끼니까 세구만. 유도야! 아, 뭐야, 뭐야, 몇 번 돌려. 안 되겠어. 일로 와, 이 자식아. 일로 와, 이 자식아. <laughs> 일로 와, 이 자식아. 어라라라라라! 콩닥! 어라라라라라! 콩닥! 아라라라라라! 콩닥!
아, 힘든가 보네. 이게 반박자도 있고 끌어치기 판정도 있고 필살기 다다이트라 좀 까다롭나 보네요. 가더불간 없어. 제트엑스, 제트씨 차지샷 말고는. 던듀 백 시간으로 다져진 뱅가드 실력. <laughs> 좋아. 그럼 너는 이제 천공의 투기장 해볼까? <laughs> 가보자. 아니, 여기는 겟앰프드야, 에? 가자, let's go. 일단, 대필 유도! <laughs> 야! 아, 내 기술 타라지 마. 원, 투, 원, 투, 아! 오. 봐봐. 아, 이타 가불이야. 뭐 이타 가불이야. 왜 씨발. 잠깐만. 이타 가불 맞는데, 입쇼? 아니, 가불이 안 적혀있는데 가불이야? 아, 뭐 게임이 이래. <laughs> 아, 오히려 좋아, 근데. 아니, 내가 두 번 막았거든요? 가불이에요. 그럼 이거만, 어라라라라! 콩딱 확정인데? 어라라라라 확정이야! 목공이야! 어라라라라! 어라라라라! 목공이네, 그러면. 가불이잖아. 어라라라라! 아라라라라! 어라라라! 씨발, 이건 금지, 오케이. 그, 필, 필 연속 금지야! 이야, 유도야! 콩딱? 우와! 우와! <laughs> 아니, 졸라, 진짜, 조싸기네. 야, 진짜, 이거, 이런 개사기요, 가불이 되면은, 일로와, 이 자식아. 오! 오! 어라라라라! 어! 어라라라라! 가불이야! 어라라라라! 가불이야! 어라라라라! <laughs> 야, 좋은데? 이러면은, 그 재미도 있는데, 당연히 남의 게임 베껴왔으니까. 근데 성능도 좋은데요? 필 가불이잖아. 이러면 준의 픽에서 써도 될 텐데? 아니, 생상, 이거 진짜 상상 이상으로 좋아요. 재미도 있어, 심지어. 연객이 다 있고, 재밌고 있고. 심지어 이천구백 원짜리잖아. 가자, let's go. 그러니까 연기 이렇게 하다가, 연기 좀 하다가, 애가 좀 개길 때가 있어. 그럼 그때 X 딱 해주고, 어? 아라라라라! <laughs> 유도야! 아쿵 딱! 유도야! 어라라라라! 근데 대신 시전시 무적은 없지만 유도 그런 이거 반향조화 되나? 잠깐만.
아, 대필 앞에, 오케이. 반향 전환 안 되네, 오케이. 유도야! 아, 건방자식. 아라라라라! 아라라라라! 오! <laughs> 그렇지, 일로와, 이 새끼야. 어, 안 돼요! 어, 통근씨가 졸라 아프네. 자, 열두 시가 되면은 문이 닫힌다. 유도야! 어라라라라라! 끝났다! 확정이야! 어라라라라! <laughs> 니가 뭐 어쩔 건데. 내가 에 필살 있으면 씨발 니가 뭘 할 수 있는데. 이거 막자마자 삼만 하면 살 수 있을지도? 자, 다시 한번. 원, 투. 오. 어쩔 건데, 어쩔 건데. 가불 아니야. 오케이. 어라라. 어. 자, 뭔가 하고 있지만, 에? <laughs> 어쩔 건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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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라라라라. 끝났다. 어라라라라. 어라라라라. 오, 그렇지. 바로 피할 수 있긴 하거든. 나름 잘 짜지면은. 난 캐릭터는 큰 게 좋다. 다크엘프보다는 큰 캐릭터가 훨씬 더 좋네요. 오, 저 무적을 이용한 플레이 좋아요. 이러면은 또 저 춤추겠지. 유도야, 어라라라라라. 지금 어라라라. 오, 파이퍼 있네. 다행이네요. 유도야, 어라라라라. 근데 골렘의 게임 못 피하지 않을까? 아, 근데 필살기 없어도 재밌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만원 질러서 이걸 떴다, 만원 질러서 뽑았다, 그럼 상당히 기분이 좋게 잘 쓸 듯? 봐봐, 이씨. 어라라라라. 어, 유도야. 아, 잠깐만, 제발. 가불이니 저거? 가, 가불이에요? 오 초간 가도 우리가 씨. 씨발, 스피드가. 어라라라. 아!
<laughs> 저거 좋네. <laughs> 아, 그니까 씨씨는 모든 기술 다 연계가 되는 거야? 아하! 구라다, 이 자식아. 아닌데? C. 아, 그러네. 아, 씨씨가 그냥, 에? 만능이네. 아니, 저, 뭐, 무슨, 뭐야, 저거. 기다려보세요, 예? 이판 끝나면 잘라드릴게요. 어라라라라! 어라라라! 어라라라라! 왔어! 어라라라라! 어라라라! 그렇지. 골렘 은근 피하기 힘드네. 존나 돌려! 휴. 어, 내들 막 슬슬 파일을 하기 시작했어, 벌써? 음, 걸렸죠? <laughs> 보, 보고 잘 갈리겠다. 점, 점프를 할 거야, 이제. 기다려봐. 일로 와. 그렇지. <laughs> 어라라라라! 마무리. <laughs> 아니, 아니, 저희, 저희 무연공다시 그 닉네임 좀 바꿔주면 안 될까요? 우리 좋게 좋게 갑시다. 예? 그 닉네임 좀 해. 볼 때마다 좀 그런데. 좀 바꿔주세요. 아, 마지막 기회를 드려보겠습니다. 유도야! 어? <laughs> 이 새끼 무서워서 지금 못 오지? <laughs> 야, 무서워서 후공을 하는 그런 남자애. 참, 하남자구만. 응, 나 골렘이야. 졸라 단단해. 어라라라라! 오, 대처한다? 어디까지 버티나 보자. <laughs> 이제 안 오는 거 봐. 어라라라 맞으면 끝나니까. 유도야! 어라라! 아, 진짜. 야! 좀 와봐! <laughs> 아, 비겁하게 하지 말자고, 왜? 야, 이렇게 한다 보지. 그러니까 너무 느리면 안 된다. 어느 정도의 이동기가 있는 코디를 끼던지 마인 같은 거 끼면 적당할 듯? <laughs> 아니, 그렇게 해봐. 그따구로 해봐, 게임 시작. 오케이. 진짜. <laughs> 아, 약오르게 하네, 이 새끼가 게임을. 아, 심지어 스피드 커스텀이야. 일로와, 이 장년아. 일로와, 이 장년아. 일로와, 이 장년아. <laughs> 좋아! 비비면 할 수 있어.
으라라라라! 어라라라라! 어라라라라! 어, 거리 들고 점프하면은 머리타기 안 돼! 오! 진짜 온갖 애를 쓰는구나. 아, 반격기 아깝다. 아, 까비. 아, 필 쓰고 X 하단수 필 쓰면 되는 거 아니? 천재냐? 자, 얘는 좀 불쌍했구만. 이제 가자. 으아! 일단, 일단은, 에? 씨씨로 간접 보다가, 에? 간접 보다가, 어라라라라! 한 번 더, 어라라라! 하고, 찍기, 어라라라! 하고, 찍기, 어라라라라! 오! 그래도 공략이 있네. 막 무적은 아닙니다. 이거 어쩔 건데. 그러면은, 내가 제트엑스 심리전환 되잖아. 가드 불가를 쓰지, 가드 아닌 걸로 반박자를 뚫지. 괜찮은데? 으아라라라라 하고 가불 이야 어라라라라 어라라라라 찍기 가불 아니야 어라라라라 어라라라 으아 우 으아 우 만족. 와. 그러니까 무한 콤보는 안 되지만 그 무한 콤보다 더 더럽게 이지선다를 많이 걸 수 있네요. 그래서 이거 한 사 점 오 점? 아니 오 점 줄까? 이거 너무 잘 만들었는데? 네, 전 오 점 드리겠습니다. 역시 남의 게임이 잘 만들었네. 근데 마일리지 사칠십억이야 좀 <laughs> 마음에 안 들지만, 예, 반 할버드였습니다. 진짜 재밌네요. 원래 저게 사십억이었거든요, 마일리지가. 그럼 사십억이면은 한 오만 원 지르면 얻을 수 있어. 확정적으로. 보통 만 원 지르면 뜰 수 있는데 살짝 그건 좀 아쉽네. 그래서 예, 사 점 오 점. 가격까지 저렴했으면 진짜 해자인데 아깝다. 역시 던파 듀얼. 그 다음에 던파 듀얼 기대가 됩니다. <laughs> 또 좋은 거 가져와 주세요, 겟앰프드님. 일단은 일 편 여기까지.